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7월 20일 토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광주 사태 진실에 대해서 요즘 말이 많고 탈이 많은 주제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성창경 유튜브에서 전하는 소식은 기가 막힌 좌익공산당의 일방적 소식이었습니다. 일방적 이슈로 몰고 가는 좌익들의 농간에 우익들의 적진 분열에 동참하는 자들, 이들이 대표성도 지식도 전혀 없는 자들인 것을 아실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안녕을 추구하거나 그들의 회유에 응답하는 한심한 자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겁한 우익들아, 이제 모든 것을 떨쳐버리고 정의와 진실편에 서라. 자신의 비겁성을 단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가? 11공수 63대대 오인사격당한 목사의 엉터리 같은 말에 자에게 모습을 가지고 지옥의 불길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볼 것이다. 허화평, 허삼수 당신들 주군을 지키려면 진실의 말을 해야 하지 않겠는가? 단지 국가의 안위를 가지고 당신들 앞에 나타난 미국 카티의 몰락에 당신들의 양심을 팔았지만 그래도 말할 수 있는 때에 말하지 못하면 그 책망을 어디서 들어야 할 것이며 개인적으로 의리가 아닌 주군을 욕보인 것이라 생각하라. 인터넷 기록에 그들은 조사 결과 옛 광주교도소 발견 5.18 행불자 DNA가 있다는 기록을 발견하게 되었다 고 기록하고 있다. 이것은 또 다른 그들의 조작이다. 너희들의 일방적 기록은 모두 조작이라 말한다. 지금 우익 3인이 가담하고 있다는 것이 누구인지 알려라. 그자들은 우익이 아닌 부역하는 자들로 보인다. 그 당시 삼공수 13대대장 백길남 예비역 장군의 증언은 5월 22일 아침에 일어나 공격자 시신 28구를 수거하여 31사단 병창 근무대에 인가했다고 증언하고 있다. 조사단이 말하는 삼공수재단의 사살한 자들을 묻었다고? 그럼 그럴 필요가 없지 않는가? 31사단에 시신을 인계하면 그 말이지 않는가? 상황의 연결편에서 확인해야 할 것이다.
교도소 전투는 중공식 전투 행태였다. 전사자의 시신을 적에게 넘겨주지 않는다는 것이 그들의 증거이다. 적전술에는 중공식 차수 전투라 말하고 있음을 모르는가? 그래서 충북 충북골 430개 시신이 2014년 5월 13일 공설운동장 공사에서 발견하게 되었으며 이것이 그때 교도소 공격권 사살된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들의 행색은 북한에서 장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유난히 더운 관계로 진물을 막기 위한 비닐로 감싼 모습과 붉은 천을 시신 밑에 까는 모습은 북의 간섭의 모습이다. 이것이 그들의 모습임을 증언한다. 인천의 아시아 체육대회를 기하여 그들이 우리에게 온 이유를 말하라. 전두환 중정부장 서리의 품격은 대한민국 영웅이다. 그러나 미국 카트의 모락에 휘둘려 대통령 자리를 준다는 것이 덤쩍 물어버린 모습에서 군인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였다. 이것을 확인하기 위하여 1980년 10월 셋째 주 토요일 최규하 대통령의 한 맺힌 음성을 듣지 못하였는가? 자신의 오늘의 문제를 역사가 밝혀줄 것이라고 힘주어 외친 그의 음성을 듣지 못하였는가? 공산당 더불어민주당 이놈들아, 속일 것을 속여야지 우리는 바보가 아니다. 필자가 제일 아쉬운 것은 광주 지역의 나의 동기생의 광주 사태에 대한 모습은 지역 논리에 휘둘린 것을 목격하고는 가슴이 아팠다. 이놈들아, 정의와 진실을 버린다면 세상을 등질 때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를 걱정해야 할 것이다. 회개하라. 그리고 정의를 향하여 함께 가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